오늘 보실 차량들입니다. 오늘은 전국 최저가는 아니에요. 근데 재고떨이로 그래도 연식, 키로수, 옵션 구성 대비 가격 괜찮은 차량들이고요. SM3부터 2016년식 2만 킬로 탔습니다. 주행거리가 관건이에요. 2만 킬로 탔고요. 판매가 630만원. K3 17년식입니다. 얘 2만 6천 킬로 탔습니다. 얘도 역시 주행거리가 관건. 판매가 970만원. 그리고 더뉴 K3 16년식 8만 킬로대입니다. 얘도 가격 괜찮아요. 830만원. 잔고장 걱정 없이 무난하게 탈만한 연비 좋고 옵션 준수한 가격 저렴한 준중형차들 준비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세대 한꺼번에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꼼꼼하게 정성껏 봐드리고 절대 사기치지 않는 우리 소중한 고객님들의 후기가 정말 많은 중고차 업체 예스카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준중형차 세대 준비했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물은 아니고요. 아마 전국에서 키로수가 가장 짧지 않나 싶을 정도로 키로수 짧은 차 두 대 가져왔고, 덧붙여서 상태 괜찮은 차까지 총 3대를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오늘 보실 차량들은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500만원 이상 1000만원 이하의 가격 괜찮고 연비 나쁘지 않고 옵션 준수한데 무엇보다 잔고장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고장 안 나고 좀 안심하고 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꽤나 괜찮은 차들입니다. SM3 네오입니다. RE 등급이에요. RE 등급이면은 가장 높은 등급이죠. 얘는 15년 11월 등록을 했습니다. 16년형으로 나왔고 주행거리가 말도 안 되게 짧아요. 2만 킬로. 진짜 안 탔죠. 완전 무사고급인데 뒤쪽 휀다 아쉽게 판금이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이쪽에 살짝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데는 멀쩡하고요. 앞쪽 사고도 없고 뒤쪽도 백판이라든지 이런 데 좀 심하게 먹은 건 아니라서 외관적인 경미한 판금 도색으로 보면 됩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키로수고 가장 안 좋은 단점은 컬러인 것 같아요. 이 키로수에 흰색이었으면은 좀 더 비쌌을 텐데 아무래도 컬러가 레드 선호되는 컬러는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 준중형차 나쁘지 않은 색깔이고 예쁜데 사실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 있는 컬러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급의 흰색 검은색 차들보다 키로수 대비는 가격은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RE 등급인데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볼게요. SM3는 저희가 가성비 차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옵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SM3가 왜 가성비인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르노 삼성 차들은 신차 가격 대비 중고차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 이 SM3도 마찬가지인데 다른 차들 뭐 K3나 아반떼가 2연식에 2km 쓰면 얘보다는 확실히 비쌌을 거고요. 르노 SM3만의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가격도 가격이지만 뒷좌석 공간입니다. 준중형 차치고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널널한 뒷좌석 공간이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도 짧은데 뒷좌석은 거의 인원이 안 탄 것 같아요. 키로수가 관리 상태를 보통 말해주잖아요. 가죽 상태들이 진짜 거의 새삥 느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내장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장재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이 차를 사면은 600만원대 중고차지만 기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중고차를 많이 팔면서 느낀 건데 차가 깨끗하고 연식 주행거리가 좋은 차들은 만족도가 항상 높더라고요. 오래된 차들보다, 같은 연식에 10만 킬로 넘은 차들보다 이렇게 말도 안 되게 2만 킬로 이런 차들이 관리가 상태까지 나쁘지 않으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보통 넓은 뒷좌석 공간 장점인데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현대기아가 차 크기 대비 공간 활용을 잘 하잖아요. 근데 얘도 잘 돼 있어요. 보니까 얘는 닛산차 기반의, 그러니까 일본차 기반의 차더라고요. 당시에 디자인도 그렇지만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그리고 또 연비까지 괜찮거든요. 이런 경제성과 활용성이 좋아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트렁크 공간 진짜 넓다. 이거는 아반떼나 K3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데요. SM3가 얘 경쟁차들보다 차체 크기가 커서 이렇게 광활한 트렁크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넓은 트렁크 공간은 장점입니다. 600만원대 중고차에 전동 시트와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놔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잘 나오네요. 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역시나 르노 차량이니까 이렇게 카드 타입으로 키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두꺼운 카드긴 하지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되어 있고요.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복잡하지 않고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주행거리는 20,248km. 주행거리 조작은 <laughs> 절대 있을 수 없고, 만약에 계기판 조작이 됐다 그러면 100% 환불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이 연식에 2km수가 나오지? 라고 저도 <laughs> 생각을 했는데 가끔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짧은 키로수의 차들이 가끔 나오고요. 빨간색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고 하시면은 키로수 대비 가격 진짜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저 다른 시세 봤어요. 등급 알리 등급의 2km수의 이 가격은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마지막 SM3죠. 디자인 완성도는 처음 나온 차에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몇 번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마지막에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처음 나왔을 때도 저는 SM3가 뭐 아반떼나 K3에 비해서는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지막 모델도 이제 완성도를 높여서 괜찮습니다. 물론 지금 봤을 때 그렇게 뭐 신형 느낌은 당연히 아니고 구형틱하지만 그래도 보는 분에 따라서 이 디자인이 나쁘지 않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제가 차량을 봤을 때 뭐 운행하거나 뭐 성능상의 문제는 전혀 없는데 몇 가지 단점들은 눈에 보입니다. 일단은 타이어 tread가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나쁘진 않은데 연식 따라가죠. 15년식 타이어가 껴있기 때문에 tread 대비 연식이 오래된 타이어라는 게 첫 번째 단점이고, 그 다음에 이쪽 조수석 쪽으로 문콕이 일단은 보이고요. 여기 보이죠? 네, 여기도 문콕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아쉽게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상품화를 완벽하게 했다 그러면 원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좀 덜 된 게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저분해 보이거나 엄청 심한 상처들이 크게 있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뉴 K3 트렌디 등급입니다. 트렌디의 알파벳이 나눠지거든요. 얘는 2등급이에요. 개인적으로 2등급 추천합니다. 2등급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자, 보이시죠? 여기 daylight, DRL, 그리고 HID 헤드램프, 요게 트렌디 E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요거는 외관상도 외관상이지만 안전을 위해서, 시인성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트렌디 E 등급 HID 헤드램프 들어간 거 굉장히 장점이죠. 16년 4월 등록했고 88,000km 탔습니다. 얘도 무사고 맞는데 사이드 실, 그러니까 조수석 사이드 실 저 하단부랑 이제 쿼터 부분에 살짝 도장이 들어갔습니다. 미세한 판금 도장이 들어가서 성능지상에는 교체되거나 뭐 심한 용접이나 이런 거는 없고 완전 무사고지만 부분적으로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2등급에만 LED tail lamp가 들어갑니다. 근데 요거 촬영하다가 지금 발견을 했는데 이쪽에 LED가 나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교체를 좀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검정색인데 상품화가 썩 그렇게 잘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깨끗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또 거짓말하면서 팔진 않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군데군데의 스크래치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광택 작업을 한번 해서 좀 더 깨끗하게 구매하시는 분들께 서비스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자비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이제 광택을 하면서 좀 잡으면서 보다 더 깨끗하게 나아가야 될 것 같고요. 가격은 현재 830만 원입니다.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옵션 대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가격일 거예요. 한번 찾아보시고요. K3만 해도 개인적으로 충분히 다인가족 패밀리카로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차라고 생각을 하고요. 뒷좌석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타보면 알아요. 물론 우리나라에 큰 차가 인기가 더 많지만 큰 차는 기름도 많이 먹고 주차도 힘들잖아요. 아반떼나 K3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고요. 가끔 제가 K3나 아반떼 패밀리카로 괜찮다고 하면은 그게 또 못마땅하신 분들이 계신데 저는 실용적인 차 그리고 이 적당한 크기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더 크면 더 좋죠. 근데 크면은 단점들도 있으니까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은요 유모차도 실리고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밑에도 히든 공간이 있고요. 옵션 보겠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고요. 블루투스, 주행거리는 88,000km, 차제 내비게이션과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 통풍 시트는 없지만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얘도 역시나 스마트 키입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이것도 장점이에요. 지금 에어컨 틀었는데 아주 잘 나오고 idling 상태에 진동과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엔진 관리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와, 이거 고질병인 스티어링 휠 소리도 없습니다. 유격 소리 없어요. 괜찮네요. 실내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담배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하고 키로수 대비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외관은 약간 이제 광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지만 실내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상태입니다. 이런데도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스티어링 휠도 사용감이 좀 많아지면은 좀 보기 안 좋을 수 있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무난한 상태. 그럼 버튼류들도 그렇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보통 중고차들이 키가 하나인 경우가 많은데 스마트키 두 개 온전하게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차입니다. 더뉴 K3 트렌디 스타일 등급이고요. 2016년 10월에 등록을 했어요. 17년형으로 나왔습니다. 26,000km. 얘도 키로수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970만원. 사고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내외관 한번 살펴볼게요. 키로수 때문에 타이어 tread는 나쁘지 않아요. 동네 마실용으로만 탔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연식이 오래된 타이어, 요건 참고를 해주시고요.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깨끗했거든요. 외관도 깨끗하네요. 여성분이 타셨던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이제 업무용으로 탔을 리가 전혀 없죠. 2km 쓰면은 뒤에 tread도 그냥 중간 정도 50% 정도. 하지만 연식은 좀 오래된 타이어라는 걸 참고해 주시고, 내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역시 깡패라고, 키로수 짧은 차들은 정말 심하게 잘못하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 깨끗한 게 장점이죠. 휠 스크래치도 없네요. 굉장히 얌전하게 조금만 탔었던 차량 같은데, 여기 좀 단점이 스크래치가 요쪽에 휠 스크래치 없는데 요 휀다 쪽에 범퍼랑 스크래치가 보이네요. 이쪽도 그렇고 또 아쉬운 상처가 있습니다. 네, 옵션 보겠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26,837km, 블루투스 시스템, 핸들 리모컨, 그다음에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얘는 아쉽게도 스마트 키가 아닙니다. 이렇게 폴딩 키로 되어 있습니다. 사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 좋은데요? 정말로 타보면 아는데요. 이 비닐도 안 뜯으셨네. 키로수가 깡패 맞습니다. 진짜 깨끗합니다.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차들도 실내가 다 깨끗했는데 얘는 한 수 위에요. 와, 17년형이지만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오, 진짜 너무 깨끗하네요. 뒷좌석도 마찬가지고요. 담배 냄새 일절 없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들은 그래도 주행거리가 짧죠. 2만 킬로대 2대, 그리고 8만 킬로. 준중형차 치고는 옵션 준수하고요. 그리고 무사고급의 차량들이고 소소하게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도 기능적으로 뭐 크게 문제될 거 없고 딱히 잔고장이 별로 없는 차들이라서 가격은 합리적이면서 연비 좋고 옵션 준수하고 타기 무난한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 괜찮은 중고차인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방문을 해주시면은 시운전, 하부 점검, 그다음에 카센터 점검까지 꼼꼼하게 봐드리고 안전하게 출고 도와드립니다. 네, 요즘 매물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다 못 올리는데 그래도 제가 최대한 발로 뛰어서 정보성 영상도 기존처럼 올리고 이런 매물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매물 영상을 올리면은 저희 채널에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나하나 매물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 댓글 문의 많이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괜찮은 매물들 찾아서 빨리빨리 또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팔고 나서 끝이 아닌 팔고 나서부터 서비스 시작인 저 예스카에서 안전한 중고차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 정보와 더 좋은 중고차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해서 일단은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들을, 수도권에 차량들이 정말 많아요. 5만여 대가 있고 저희는 그중에서 가장 좋은 차를 고르는 역할을 하는 거라서 그 차들보다 더 좋은 차가 있는지를 찾는 게 일단 1순위입니다.
최고의 차를 골랐으면 그 다음에는 검증 과정을 통해 1차 점검, 시운전, 2차 점검을 하면서 전체 상태와 하부를 꼼꼼하게 보고 계약을 진행합니다. 중고차 구매, 신차보다 더 기분 좋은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